근데 또 다른 도시를 가지고 오셨어요. 그리고 옹플뢰르는 여기와는 좀 다른, 제 느낌에는 아주 그 관광 도시도 유명하고 조그만 이제 항구 도시잖아요.
예.
그 옹플뢰르와 파리는 보들레르에게 과연 어떤 의미를 주고 있나요?
리옹이 미래의 시인이자 비평가에게 대체로 굉장히 부정적으로 각인되었다면 옹플뢰르는 그에게 바다의 뮤즈가 놀라운 창작력을 불러일으켜주는 곳이자 정착에 대한 미완의 꿈이 드리워진 안식의 고장이었고 어머니의 품이었습니다. 브뤼셀에 체류 중이던 보들레르가 어머니에게 보낸 서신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합니다. 옹플뢰르 정착은 내가 가장 항상 꿈꾸었던 그런 달콤한 꿈이었어요. 보들레르의 어머니는 1857년 4월 남편 오피크가 사망한 후 그와 함께 마련했던 옹플뢰르의 별장에 정착을 합니다. 새아버지의 부재는 보들레르로 하여금 친부 사망 이후에 어머니와 예전에 뇌이슈르센에서 경험했던 행복을 되살릴 수도 있으리라는 그런 희망을 품게 한 것처럼 보입니다. 노르망디의 작고 평화로운 항구에 위치한 모친의 집에 보들레르가 붙인 별명인 메종 주주라고 하는, 즉 장난감처럼 작고 소중한 예쁜 집이라는 표현인데요. 그 표현을 보면 이 장소에 보들레르 시인의 그 유아기적인 애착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대도시 파리가 보들레르에게 언제나 정착의 불가능성을 나타내는 공간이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모든 것이 변화와 혼돈과 상실과 이동 속에 있었습니다. 시 고니, 산문시, 후광 분실이나 새벽 1시에 등과 같이 보들레르 작품들 곳곳에서 이렇게 정주가 불가능해진 현실을 잘 만날 수가 있습니다. 대도시 파리가 항구적인 정착이 불가능한 장소였다면 보들레르에게 안식과 정착의 꿈은 언제나 파리가 아닌 곳을 향했습니다. 어린 시절 파리 근교의 뇌이가 그랬듯 작은 항구 도시 옹플뢰르는 안식의 열망, 정착의 꿈, 그리고 동시에 여행의 갈망을 품을 수 있는 장소였습니다. 운문시 여행의 초대와 동명의 산문시가 이국 항구의 이미지를 그리면서 네덜란드와 연결이 된다면 보시는 산문시 항구는 옹플뢰르에 바친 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구름의 건축적인 이미지, 변화무쌍한 바다의 색채들, 내항을 드나드는 배와 바다의 율동적인 움직임 등은 보들레르가 상상한 플랑드르의 어느 항구가 아니라 오랜 시간 관조를 통해서 옹플뢰르에서 발견한 유한 속 무한의 이미지들, 부동 속의 동의 미학입니다. 보들레르는 1859년에 살롱 비평과 더불어서 다수의 걸작들을 구상을 했고요. 옹플뢰르에서 보들레르는 시시각각 변하는 구름들의 초자연적인 형상들 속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구름의 화가 외젠 부댕의 그림들을 보시면 그 형상들의 건축적인 조형미가 완벽하게 구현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옹플뢰르 풍경이 파리의 우울에 수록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석 달 동안을 제외하고는 최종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한 보들레르의 옹플뢰르에 대한 정착에의 열망과 꿈이 사실은 파리에서 꾸는 꿈, 즉 파리의 꿈이기 때문입니다. 보들레르는 정주 불가능한 대도시 파리에서 늘 옹플뢰르를 생각합니다. 파리에서는 꿈을 꾸고 그렇게 꿈꾸던 옹플뢰르에 가서는 몽상 대신에 작업에 몰두를 했습니다. 옹플뢰르에서의 왕성한 창작열은 파리에서의 글쓰기의 빈약함과 대비를 이루죠. 파리에서 시적인 무능력 상태에 있는 보들레르의 진정한 기쁨은 역설적으로 꿈의 장소가 아닌 이곳 파리에서 저곳인 옹플뢰르를 꿈꾸는 일, 즉 계획하는 일 자체에 있었던 것이고, 보들레르는 현실의 지옥인 파리 한복판에서 항상 도달할 수 없는 천국인 옹플뢰르를 꿈꾸는 이방인의 의식을 가지고 시를 썼던 것입니다. 파리의 우울에 한 폭의 아름다운 그림처럼 걸려있는 이 옹플뢰르의 구름들을 보들레르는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응시하고 꿈꿨습니다.
옹플뢰르가 보들레르에게 매우 중요한 장소였군요. 제가 처음에 알았습니다.
네.
그리고 보들레르에게 또 중요한 도시 중에 하나가 브뤼셀인데, 브뤼셀은 또 벨기에의 수도잖아요.
네.
보들레르에게 어떤 도시였나요?
네. 파리에서의 거듭된 실패를 뒤로하고 재기의 꿈을 안고 도착한 벨기에 브뤼셀에서 보들레르는 파리의 것과 같은 그러나 더 저열해진 형태의 악을 발견하고 벨기에에 대한 악의에 찬 책을 그러나 결국 파리와 프랑스를 향한 신랄한 풍자가 될 한 권의 책을 구상합니다. 브뤼셀에서 보들레르는 벨기에에 대한 혐오와 증오를 이전과는 사뭇 달라진 거친 언어로 쏟아냅니다. 보들레르는 미완의 책, 불쌍한 벨기에여와 벨기에의 매력이라고 옮길 수 있을 라틴어 제목의 풍자 시집을 남깁니다. 운문 시집의 고도로 정제된 언어도 아니고 산문 시집에서의 어떤 현대적인 새로운 노래의 시도 아닌 거의 언어적인 배설에 가까웠습니다. 결국 그는 나뮈르에서 쓰러지고 실어증의 상태에 빠지고 나서야 파리로 돌아오게 되죠. 우선 불쌍한 벨기에여라는 책의 목차를 보시면 33개의 챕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테의 신곡이 지옥, 연옥, 천국편이 각각 33개의 곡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것은 충분히 의도한 것일 수가 있습니다. 이 불쌍한 벨기에여라는 책을 위해서 보들레르가 생각한 제목들을 보시면 그 기획 의도를 볼 수 있는데요. 벨기에가 얼마나 그로테스크하고 우스꽝스러운지 그 진면모를 낱낱이 밝혀 보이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숭이들의 수도라고 하는 것은 원숭이처럼 프랑스의 악을 모방하는 자들의 나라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자 한 것이죠. 유럽에서 가장 폭발적으로 성장하던 대도시 브뤼셀에 대한 비판적인 텍스트를 통해서 보들레르는 당대 이중의 독자들, 파리와 브뤼셀의 이중의 독자들로 하여금 이 노골적인 풍자가 브뤼셀의 독자들에게나 파리의 독자들에게 하나의 문명 비판서처럼 읽혀지기를 바랐을지 모릅니다. 파리는 19세기 유럽의 문화적인 수도이자 보들레르의 중심 무대였습니다. 그러나 중심은 반드시 주변부를 전제로 성립을 합니다. 또 주변부는 각기 나름대로의 중심을 이루면서 더 큰 중심과 상호작용합니다. 보들레르의 도시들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각 도시들과 파리가 대립상을 이룬다는 점을 간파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이원적 관계들은 시인 개인의 정신사를 드러내는 내밀한 것이면서도 동시에 당시의 문화적인 관계들을 간접적으로 반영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렇듯이 개별적인 위상을 가진 보들레르의 각 도시들은 시인의 텍스트에 겹겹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지워지고 다시 쓰인 수많은 겹들로 이루어진 그의 팔림프세스트는 자신을 둘러싼 세계 전체를 망각과 저속화에 대항하여 구출해내 보려는 그런 몸부림의 과정이고 또 결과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는 보들레르와 함께 보들레르 유럽의 여러 도시를 돌아다녀 봤습니다. 이제 각각이 보들레르에게 주는 그런 그 이미지는 상당히 다른 것 같은데요. 근데 마지막에 브뤼셀에 대한 어떤 보들레르의 비판은 현재 브뤼셀에 대한 비판은 아니고 19세기 보들레르가 느낀 이제 비판이기 때문에 이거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이렇게 보들레르를 통해서 도시의 여러 면모를 살펴보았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에게 재미있는 얘기를 해주신 송홍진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